오늘은 출근하면서 그냥 아예 커피까지 사왔어요. 그래서 따뜻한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좋다. 여전히 잘 쓰고 있는 치보쫄대예요. 요거는 비닐봉투 사이에다가 요렇게 끼워준 다음에 여기다가 요렇게 껴주면 돼요. 밑에서 위로. 짜잔. 그러면 요렇게 공간이 확보가 되니까 버리기도 되게 쉬워요. 오늘 예약 손님은 이제 서울에서 오시는 고객님인데 이제 요 이달의 아트 중에서 이 디자인을 하신다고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을 미리 준비를 해두려고 하거든요. 디자인은 요겁니다. 볼레머 컬렉션이랑 오리엔탈 플라워 스티커 활용한 디자인이에요. 요거는 제가 쓰고 있던 국내산 하이컬 체인인데 요거 다 쓰고 새 거 뜯으려고 아직 이 상태예요. 그다음 메이크 앤 스티커는 요거예요. 오리엔탈 플라워 스티커. 요렇게 하면 재료 준비 끝이에요.
오늘도 오전이 후다닥 지나갔어요. 그냥 오셔도 되는데 이렇게 또 커피까지 사다 주셨어요. 이거 아인슈페너인 것 같더라고요. 되게 달달하니 맛있게 잘 먹었고, 그리고 끝나자마자 배고파서 김밥도 먹었어요. 꼬마 김밥. 이제 정리하고 저는 오후 예약을 하러 가겠습니다. 우리 단골 손님 나눠드리려고 곶감 챙겨왔어요. 지금은 4시 25분이고요. 이제 마지막 예약 기다리면서 택배 한번 뜯어볼까 해요. 요거 택배는 치유 택배예요. 우와, 옹글 패치예요, 여러분. 이렇게 모델이 들고 있는 게 옹글 패치고요. 포스터입니다. 이제 옹글 패치가 뭔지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젤네일 하기 전에 항상 손톱 밑에다가 peel-off base gel을 바르잖아요. 이제 옹글 패치는 peel-off에 바르는 부분을 이제 패치를 붙여서 젤네일을 하는 건데요. 그러면 이제 손톱 손상도 적고 제거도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이거 바로 보여드릴게요. 미니 포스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옹글 패치는 요런 식으로 생겼고요. 유지력이나 이제 요철 걱정 없이 붙일 수 있고요. 이렇게 방법은 밑에 적혀 있어요. 제거하는 방법. 일단 옹글 패치 보여드리기 전에 치유의 신상이 있어요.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치유의 신상은 화이트 크롬이라는 파우더예요. 옹글 패치는 의료용 접착제 사용했다고 이렇게 써져 있고요. 옹글 열어볼게요. 오.
오, 이렇게 사용 방법 이렇게 있고 패치가 되게 다양합니다. 이렇게 한 봉지에 사이즈가 한 번에 다 들어있네요. 여러 개의 사이즈가 들어있고 나머지도 사이즈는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옹글 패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 젤네일 할 때는 옹글 패치 붙이고 한번 해볼게요. 다음 달 이달의 아트는 미리 만들려고 해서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옆에 이렇게 쭉 깔아놓고 여러 개 좀 만들어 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거 너무 예뻤죠? 요거트 네일의 프린세스 메이커인데 요거 글리터 이용해서 지금 만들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2월달이지만 조금 봄 느낌 낭낭하게 만들어서 24년 팬톤 컬러도 살짝 느끼면서 해보게끔 만들고 있어요. 요거는 확정된 거는 아닌데 일단은 이런 마블을 하나 만들고 있거든요. 요 위에 파츠는 어떤 걸 올리는 게 이쁠까 하면서 이것저것 올려보고 있고요. 이 마블이 글리터 34번 주주 컬러를 one coat한 다음에 펄스젤의 러비더비 컬러로 이렇게 지금 마블을 해뒀고요. 그 위에 글리터 35번 라라 컬러로 포인트를 주고 이제 파츠로 디자인을 하려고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이어서 만들고 그 다음에는 이제 메이크인에서 나왔던 요 에어브러쉬 기억하시죠? 요거를 이용해서 또 프린세스 메이커와 함께 웨딩 네일인 듯 데일리 네일인 듯 그런 느낌으로 하나 만들어 볼까 해요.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일단은 요거 한번 전체적인 느낌만 빼보고 그 다음에 요 에어브러쉬 사용하는 거 해서 해볼게요. 러비더비 컬러는 이렇게 세 가지 사용했어요. 살짝 피치 느낌 나는 이런 주황색 톤도 섞어서 했습니다. 그리고 러비더비 컬러가 되게 투명한데 발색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밑에 글리터 깔고 해봤는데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짠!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팁과 색깔이 비슷하게 만들어서 큐어할게요.
짠! 뭔가 진주만 두르기 심심한 것 같아서 볼참도 넣어봤거든요. 약간 가내수공업 느낌으로 해봤는데 펜던트 느낌 나서 오히려 예쁜 것 같아요. 위에다가 파츠를 하나 더 올려봤어요. 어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요렇게. 뭔가 마음에 들어요. 저는 큐어할게요. 지금 깨작깨작 만들다가 이 가운데 팁을 만들었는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빈 공간에는 여기처럼 글리터를 발라줄까 하거든요. 한번 발라보고 괜찮으면 이어서 해볼게요. 짠! 이렇게 완성됐어요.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요런 느낌이에요. 이제 에어브러쉬로 아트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그냥 바로 여기서 믹싱을 할까 합니다. 귀찮으니까 두 번. 이렇게 흰색 컬러를 덜어줬고요. 하기 전에는 항상 키친타올 준비해주시고 전원 먼저 킨 다음에 이렇게 키면은 바람만 나오거든요. 그 상태에서 레바를 뒤로 당기면 컬러 분사가 돼요. 그래서 항상 써보시기 전에 이렇게 분사를 해보셔서 전에 색깔이랑 섞여 나오진 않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한번 써보니까 컬러 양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좀만 더 만들어서 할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깔끔하게 경계 없는 그라데이션이 됐어요. 완전 깔끔한 그라데이션이 됐어요. 큐어는 여기 그라데이션 한 위에다가 글리터 35번 라라 컬러를 이제 역그라데이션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또 핑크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여기 나와 있는 게 35번이니까 이걸로 한번 역그라 해보고 괜찮으면 이어가고 아니면은 핑크로 바꿔서 해볼게요. 퀸카 보면서 옆에는 요 핑크색 글리터를 발라봤거든요. 근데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뭐가 더 괜찮을까요?
이번 주에 보여드릴 이달의 아트는 3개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 아트는 같이 만들었던 마블 아트예요. 자세히 보시면 베이스로 바른 글리터가 보이는 게 특징이고요. 봄맞이 아기자기한 귀여운 아트를 원하시면 추천드려요. 두 번째 아트는 볼레머 컬렉션으로 뉘앙스 스톤 아트를 만들어봤어요. 피치 에이드 파우더로 그라데이션을 해서 여성스러움을 강조했고요. 양쪽 엄지 디자인을 다르게 만들어서 다양한 포인트를 즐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세 번째 아트는 에어브러쉬를 이용한 그라데이션 네일인데요. 화이트 하면 웨딩 느낌이 강하게 나서 화이트 크롬 파우더와 프린세스 메이커 컬렉션을 사용해 좀 더 접근성이 좋게 만들었답니다. 오늘 아침에 늦장 부리다가 지각할 뻔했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오자마자 카메라 세팅하고 이제 하는 시술하는 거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딱 맞게 도착해가지고 오늘은 영상을 못 찍었어요. 그래서 오전 끝나고 지금 다른 사장님들이랑 같이 비빔밥 비벼 먹고 이제 후식 커피를 마시고 있습니다. 근데 뭐 했다고 벌써 1시 25분이거든요. 그래서 한 2시 손님 이제 40분쯤에 오시는데 이제 빨리 먹고 정리를 해야 돼요. 짠! 이렇게 오후 예약도 끝났고요. 저희 오후에 오셨던 손님이 겨울의 대표 간식인 이 붕어빵을 사다 주셨거든요. 그래서 고객님 하나랑 저 하나 먹으면서 일했어요. 저희가 붕세권인데 여기 붕어빵이 되게 맛있다고 소문이 진짜 많이 나가지고 이제 퇴근할 때 보면은 줄이 진짜 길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먹고 이따가 친구네 오늘 모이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친구네 갈 때 붕어빵 새로 사가려고 하고 있어요. 요거는 제가 이따가 집에 가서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자리 정리를 먼저 하고, 제가 아까 택배를 잘못 뜯어가지고 이 택배 하나 뜯겨진 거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택배 보여드릴게요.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삠삠 브랜드의 글리터 젤인 플레이크 시리즈이고요. 바탕 컬러에 따라 다양한 색감을 나타내고 입자가 매우 얇고 플레이크 함유량이 높아서 밀착력이랑 발색이 모두 우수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구성은 총 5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바로 발색 보여드릴게요.
기껏 뜨거운 거 사왔는데 제가 뒷좌석에 놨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돼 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완전 눅눅해졌어. <laughs> 세상에. 어머머머, 웬일이야. 찢어졌어요. 붕어빵. 그리고 지금 도착했는데 밖에 비가 와가지고 또 우산 쓰고 나가야 돼요. 오. 멀쩡하네요, 이쪽은. 진짜 하나도 안 뜯었네? 아, 나이스. 알겠어. 어? 비주얼이. 근데 마라 냄새가 난다.